언니 오빠도 온다. 뭘 저렇게 많이 사들고 오는가.
애들도 도와줬어.
예, 알겠습니다.
아, 아이 시끄러.
바람대 다 왔네.
난리 났다.
어.
이거 이왕 혼자 없다. 애들이
사랑이가 제일 좋아하는구만. <laughs> 어?
갔다 올게.
짐을 한 번 데리고 오는 거라. 어, 아들, 반갑다. 어. 난리가 났구만. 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봐봐라.
좋아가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laughs> 아이고, 조용해졌네. 짐을 한 보따리 가져왔구만. 행운이 숨었어? 행운, 행운, 행운 숨었어? 행운 숨어서 짖는 거야? 언니 알겠어?
어, 아까 전에 조용히 어디 갔어?
행복이는, 행운이는 숨었다.
어? 태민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닭꼬지도 사왔어.
어. 사랑.
꽃게도 한 박스 사오고.
한 일곱 마리 되겠나?
한 박스인데.
어.
삼 킬로그램 안 된다. 저 흙도 들어있어가지고.
축구가 삼겹살도 사왔대. 자, 이제,
엄마도 대패 먹어라.
응, 나 대표 먹어야
애들, 애들 오삼겹이랑 대패 반반 먹고, 엄마 대패 먹고, 나랑 아빠랑 누나도 오삼겹이랑 대패 반반 먹고.
어, 어, 음, 알겠어.
냉동 삼겹살도 있다. 그래, 알지?
냉삼도 있다.
어.
어. 냉삼도 있다.
사랑아, 니 너무 좋겠다. 이봐라. 언니 오빠야가 막 추석을 야무지게 실려고 싸들고 오셨구만.
손 줘봐, 일단. 할 거야.
점심 때 뭐 먹긴데?
했다. 꽃게 했다.
아, 그러면, 오케이.
근데 당장 안 할 거잖아, 어차피. 여덟 시 되겠는데?
그러니까, 몇 시는 해야 돼.
열 시,
아이고, 행복이 제일 똑똑하네. 사랑이 바보 같네. 축복! 자, 축복이 선.
행운이가 지금 무섭다, 지금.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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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세요. 어? 왜, 왜 너무 똑똑한데?
응, 행, 행복 똑똑해. 사랑.
사랑이 선!
손 안 할걸?
선! 선! 얘는 잘못 보냈어, 얘는 잘못 보냈어.
응. 손 할걸.
아이고, 아이고, 손에, 이거, 아이고, 아이고, 행복, 행복이, 똑똑해. 손.
할머니가 손 시키, 교육을 안 시키는데.
그러니까, 그, 손도 못하는 게 강아지가.
응?
축복!
그지?
축복! 봐봐, 아들한테 가잖아. 높이가 상당한데.
응.
점프 실력이 대단하십니다.
행운이하고, 이래 믿음이하고. 행운 인사해라, 언니니. 행운이 인사해. 언니 안 봐서 낯설어? 언니 안 본지 오래돼서 낯서나? 인사해, 인사해. 왜 인사 안 해, 행운? 잊어버린 거야? 언니 인사해라. 오빠야. 응? 너 딸들 봐라. 난리났다.
너 돌아와 자리로.
축복 기분 좋아? 오래간만에 언니하고 오빠야 보니까. 아이고, 축복이 오늘 기분 너무 좋았어.
아이고, 누웠어. 행복이도.
응.
행복이도 기분 좋아?
응.
행복이야? 예. 맨날 엄마만 보다가 언니 오빠가 보니까 좋아?
언니가 더 좋은가 본데. <laughs> 응? 이 표정 봐봐. <laughs> 이,
사랑이는 언니가 원래 좋아하는.
응.
축복이도 살이 쪘네?
사랑이가 이야기했지. 다른 애들 다 괜찮아. 사랑이가 사로를 좀 바꿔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
오빠. 축복이도 살이 쪘던데. 아이고.
축복이는 잘 먹으니까. 혜원이도 괜찮고. 근데 우리 사랑이가 지금 밥을 거의 못 먹어. 귀가,
이게 정상인데.
그래?
어.
귀가, 귀가 좀 아파.
이거?
한 두 달. 놀다가 베개에 부딪혔는데,
괜찮은데?
아, 치료를 해, 어, 날마다 치료하지.
아, 안에.
하루 두 번씩.
축복이 왜 안 오노? 축복!
축복!
보자, 거기는.
행복이는 깨끗해. 다 괜찮아. 괜찮은데 사랑이가 좀 밥을
요즘 안 싸우나, 너희들.
어 많이 안 사. 얼굴 보면 알잖아. <laughs> 상처가 없다 이거.
그렇네, 상처가. 근데 너희도 나이가 이제 스물이 넘었다.
그러니까.
사랑 이대로 잘 끼가.
아, 좋아하고 뭐 입이 <laughs> 해가지고
잘 끼가. 안 잘 끼가. 아이고. 아이고.
사랑이는 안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 아마 근데 이렇게 만져주는 거 되게 좋아해.
에! 옮겨. 아니, 누워. 계속 누워. 누울 거야. 어이, 뭐야?
그거 장난감.
깜짝이야.
행복이가 좋아하고 사랑이 안, 별로 안 좋아해.
도망간다, 도망간다.
음, 사랑이가 좋아해. 행복이가 좋아해.
다 도망가는데 아무도 안 좋아하는데. 아! 잠깐만.
오늘 신났다.
공격은 안 돼, 공격은 안 돼.
우리 이래 믿으면은 숨었다. <laughs> 우리 이래 믿으면은 지금 낯선 사람이 오면 그냥, 음.
새로운 사람.
언니 안 본지 오래돼갖고 행운이도 지금 서먹서먹하고.
행복! 행복! 파! 아이, 그만 놓고. 아이고, 무거워라.
<laughs>
행복이는 오빠한테 가. 오빠한테 아까 가더만.
뭐, 일로 와봐라.
오빠 인사 끝났거든. 행복이.
이리 와봐.
안 가.
언니가 좋아 지금. 오빠야는 자주 받고 언니 안 본지 한 오 개월 됐잖아. 그러니까
아! 아이고.
너무 반가운 거야 지금.
뽀뽀는 안 되는데.
뽀뽀해. 괜찮아.
내 의지는 없다.
아, <laughs> 니 여지는 없다. <laughs>
아. 아이고. 아! 사랑아.
니, 니 얼굴 나와도 되나?
안 되지.
다, 다 나왔는데.
모자이크 처리해라.
못하겠어요. 이거 안 해.
아! 왜, 왜, 왜? 누워, 누워. 누울 거면 완전 누워. 아! 그래. 아, 뭐, 뭐, 뭐. 뭐 해줄까? 뭐 해줄까?
좋아 죽겠다는 거야.
난리 났다.
응, 난리 났다. 우리 지금 사랑이는. 언니 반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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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줄까?
놀아달라고.
어? 이것도 싫어하고.
놀아달라. 어, 장난감 별로 좋아.
아! 자, 행복이.
손. 손 닦기 하는 유일하게. 강아지라서. 손. 안 하네.
저 아주 끝에.
사랑. 못 잡히고.
<laughs> 저 아주 끝에. <laughs> 얘가 그런, 이런, 어, 되게, 되게 좋을 때.
못 잡히고. 못 잡히고.
진짜 기분 좋을 때. <laughs> 지가 잘하는 건가. <laughs> 지가 잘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가 보다. <laughs>
너무 웃기다. 아빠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응. 우리 사랑이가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기분이 좋으면 저러거든.
사랑!
그런데 몇 개월 한 번씩 가끔 볼 수 있는 장면이다.
사랑! 안 나온대. 가나. 보자, 보자. 행복, 잠깐만. 사랑이 언니 어디 갔는가 보자.
숨었다.
사, 사랑!
<laughs> 어.
다리가 유연하시네요. 아이고, 잘했어. 다리가 엄청 유연하시네요. 행복이도 유연하시네요. 행복이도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다리 짧아.
잘 들어간다.
와! 올라가!
행, 행운아, 행운이 나와봐.
엄마 들어가.
행운.
행운이 못 치지. 행운! 행운, 안녕. 행운 앉아갔어. 안녕. 도망갑니다.
응, 행운이가 지금 부, 부끄럽다.
행운, 행운.
부끄러워.
왔다. 어, 뭐야, 뭐야, 이 행복이잖아. 아, 행운. 여기 나왔네.
나왔는데 지금 부끄러워. 조금 적응이 시간이 필요해.
행복 말고 행운. 행운.
시간이 필요해, 시간이.
하나. 하나. 행복. 일로 와봐. 행운아, 나갈까? 안 나갈 거야? 가자. 축복이는 안 나가고. 축복 가자. 일로. 엄마 왜 저렇게 했노?
오줌 싸지 말고, 오줌 싸지 말고, 오줌 싸면, 오줌 싸면 안 돼.
못 간다.
오줌을 싸면은 안 돼요.
사랑아. 사랑아. 아빠 어떻게 죽이노?
아빠가, 아이고, 걔 너무 좋네.
근데 집게, 집, 집게도 한 조각, 한 조각 안,
뭐, 그니까 완전, 사람 있다.
근데 개가 양이 많은데.
안 땄다.
몇 마리 정도 되나? 몇 마리 더 있나?
우리 축복이 이제 신났다. 축복이 잡아.
축복이를 왜 잡아?
아니, 걔, 축복이가 개를 잡아.
개를 잡아라고?
응.
축복이 힘이 없어.
엄마 일로 와봐. 엄마 해봐.
많이도 가져왔다.
이 고기가 이상해.
어, 애들 이거 반반.